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기본정석 공통수학 1 1단원 연습문제 29페이지입니다. 1-10번부터 계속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0번 다음을 만족시키는 n의 값은 이렇게 되어 있죠. 자, 보니까 합차 공식을 쓰는 것 같은 형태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제 없는 게 있죠. 그 없는 게 2, 2제곱 마이너스 1. 자, 요 값이 없어요. 없으니까 이제 곱해줘서 해주려고 하는데 이거 함부로 곱해주면 안 되는 거죠. 그렇다고 양변에 곱해주기도 조금 애매해서 얘를 다시 1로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요 값이 4 빼기 1이니까 3이 되는 거죠. 3을 곱해줬으니까 3으로 나눠주는 형태를 취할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3분의 1이 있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요 값부터 합차 공식 시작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2 4제곱 마이너스 1이고 다시 요렇게 해서 2 8제곱 마이너스 1, 다시 해서 2의 16제곱 마이너스 1, 자, 다시 해서 2의 32제곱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2의 64제곱 마이너스 1, 여기까지 왔죠. 자, 따라서 3분의 1에 2의 64제곱 마이너스 1이 된다. 그러니까 n의 값은 64, 정답은 4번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 형태 조금 잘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당연한 얘기인데, 자, 여기다 3을 곱했으면은 3분의 1을 곱해서 1로 만들어준다. 이게 지금 원래 이젠 여기 있는 1이 되는 거죠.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정리 한번 해주시죠. 정리가 다 되셨으면은 우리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11번입니다. 다음 식을 전개하시오. 8문제나 있네요. 자, 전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 앞에 게 똑같은 형태죠. 앞에 게 똑같은 형태니까 앞에 거 제곱, 앞에 거 제곱, 그 다음에 더하고, 더하고, 앞에 거, 그 다음에 곱하고, 곱하고, 마이너스 72. 자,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제 두 개 두 개씩 전개하는 형태죠. 자, x제곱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x 플러스 4. 요렇게. 첫 번째, 세 번째 거 전개를 해주니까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 두 번째, 네 번째 전개해주니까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8. 자, 여기서 치환하는 거 했었는데, 자, 치환하지 말고 그냥 바로 볼게요. 자, 여기를 초록색이라고 생각을 해주면은 앞에 게 똑같은 형태죠. 그래서 초록색.
앞에 거 제곱, 그 다음에 더하고 더하고 앞에 거, 더하고 앞에 거, 그 다음에 곱하고 플러스 24. 그럼 여기에 들어가는 게 이젠 x제곱 플러스 2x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x제곱 플러스 2x. 자, 그러면은 전개해주면은 x4제곱 플러스 4x 세제곱, 4x제곱 생기는데 여기 마이너스 11제곱이 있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7x제곱 마이너스 22x 플러스 24. 자, 여기까지 전개가 되겠습니다. 자, 정리 천천히 해주시고요. 3번 또 볼게요. 3번 보면은 이건 그냥 분배하는 게 편한 공식이죠. 그래서 분배해주니까 2x제곱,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8xy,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마이너스 5xy니까 플러스 3xy, 그 다음에 마이너스 20y의 제곱. 자, 요렇게 바로 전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볼까요? 4번. 자, 4번은 자, 요거 제곱 공식 우리가 배운 거죠. 앞에 거 제곱, 두 번째 거 제곱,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제곱, 그 다음에 2 곱하기 첫 번째, 두 번째, 그럼 마이너스 4xy, 2 곱하기 두 번째, 세 번째, 플러스 12yz, 그 다음에 2 곱하기 첫 번째, 세 번째, 그래서 마이너스 6zx. 자, 여기까지 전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자, 다섯 번째는 그냥 하셔도 되고, 두 개, 두 개 하셔도 되고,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자, 요렇게 두 개, 두 개로 해볼까요? 그러면은 A 플러스 B, C 플러스 D 전체 제곱을 해주면, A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2에 A 플러스 B, C 플러스 D 플러스 C 플러스 D의 제곱. 자, 전개해 주니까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더하기 2ac 플러스 2ad 플러스 2bc 플러스 2cd 더하기 C제곱 더하기 2cd 더하기 D제곱. 자, 동류항이 BD. 요거 틀렸네요. 요거 BC가 아니라 B, CD가 아니라 BD가 되는 거죠. 자, BD. 그래서 동류항은 없고요. 그냥 이렇게 정리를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금 내려서 6번 보도록 할게요.
자, 6번입니다. 자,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이네요. 자, 그러면은 요거는 그냥 전개해도 상관이 없겠죠? 자, a 세제곱 더하기 3a 제곱 b 플러스 3ab의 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 더하기 a 세제곱 마이너스 3a 제곱 b 플러스 3ab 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요렇게 없어지고 요렇게 없어지고요. 그리고 나서 2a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6ab의 제곱. 자, 여기까지 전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7번 볼까요? 7번. 7번을 보면은, 자, 요거 전개 먼저 앞에 거 해줄게요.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요렇게 전개가 되겠네요. 그죠? 요렇게 전개가 되고, 그 다음에 x제곱. 자, 요거를 순서를 좀 바꿔서 전개할게요. 자, 요 첫 번째 거하고, 자, 요거하고 전개를 해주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이죠. x세제곱 더하기 1세제곱. 그 다음에 여기 있는 x-2와, 자, 요것도 이젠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이죠. x세제곱 마이너스 8, 2의 세제곱. 자, 그리고 나서 전개를 해주면은 x6제곱, 앞에 게 같은 형태니까 더하고 앞에 거, 그 다음에 뒤에 거 곱하고, 자, 여기까지 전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보도록 하죠. 자, 여덟 번째. 자, 조금 더 내려볼게요. 자, 여기서는 요거 먼저 정리를 해주면은, 전개를 해주면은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에 a 6제곱 더하기 a 세제곱 b 세제곱 플러스 b의 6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앞에 거 제곱, 그 다음에 부호 바뀌고 앞에 거 뒤에 거, 뒤에 거 제곱이니까 앞에 거 세제곱, 요거의 세제곱 빼기 뒤에 거 세제곱 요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a의 9제곱 마이너스 b의 9제곱. 자, 여기까지 전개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 곱셈공식 연습 삼아서 한번 해보시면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자, 우리 다음 문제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2번입니다. 자, 다음 전개식에서 x 4제곱의 계수는 이렇게 얘기했죠. 자, 그러면 다행히 두 개만 곱해지고 있네요. 그래서 1-2x 3x제곱 마이너스 4x 세제곱 1-2x 더하기 3x제곱 마이너스 4x 세제곱. 자, 여기서 다 전개할 필요 없이 자, x 4제곱만 찾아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1하고 곱해서 나오는 x 4제곱은 없죠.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2x 하고 요렇게 곱해서 x 4제곱 나오겠네요. 그러니까 8x 4제곱, 그 다음에 요 3x제곱 하고 요 3x제곱하고 곱해야지 x 4제곱 나오죠. 그래서 9x 4제곱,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마이너스 4x 세제곱, 여기 있는 마이너스 2x 곱해서 플러스 8x 4제곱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16에다가 25x 4제곱 이렇게까지 되는 거죠. 그래서 x 4제곱의 계수는 25, 정답은 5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3번입니다. 다음 다항식의 전개식에서 모든 계수의 합은, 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보통 이제 모든 계수의 합은 이렇게 얘기했으면은 x에다 1을 보통 대입하죠. 자, 우리가 a n x n제곱, a n-1 x n-1제곱, 그 다음에 a n-2 x의 n-2제곱 이런 식으로 해서 a1 x a0까지. 자, 요러한 식에서 요 계수의 합을 구하고 싶으면은 보통 x에다 1 넣어주면은 x가 다 1의 몇 제곱은 다 1이 되는 거니까 계수의 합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계수의 합을 구하고 싶을 때는 x에다 1을 대입해서 an 플러스 an 마이너스 1, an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계수의 합을 구해낼 수 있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 여기다 이제 1 넣어주면 되는 거죠. 1 대입해 주니까 1 더하기 1 더하기 1, 1 더하기 1 더하기 1제곱의 제곱, 그 다음에 1 더하기 1 더하기 1제곱, 1 세제곱의 세제곱, 그 다음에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제곱, 1 세제곱, 1 4제곱의 4제곱. 그러니까 1 더하기 2 더하기 3제곱이니까 9, 그 다음에 4 세제곱이니까 64, 그 다음에 5 4제곱, 5 4제곱은 625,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요거 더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더해주면은 여기가 3, 여기가 12, 그 다음에 더해주면 76, 76 더해주니까 701, 여기까지 되겠네요. 701. 그래서 정답은 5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보통 이제 계수의 합을 얘기할 때는 상수항도 포함합니다.
상수항 포함하는 것이 다른 얘기 없으면 상수항 포함해가지고 더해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4번입니다. A 플러스 B가 4, AB가 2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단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곱셈 공식 변형 이용하는 문제죠. 자, 1번. 자, 바로 못 구하니까 A-B의 제곱을 가지고 구하는 거죠. 그래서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4AB. 그러면은 4의 제곱 마이너스 8이니까 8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A-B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8 이렇게 나오는 건데, 자, A가 크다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값은 나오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A-B는 루트 8 해서 2 루트 2 여기까지 된다 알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A제곱 빼기 B제곱입니다. 자, 이거 우리 알고 있는 인수분해죠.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그래서 4 곱하기 2 루트 2니까 정답은 8 루트 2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 자, 요거는 이제 곱셈 공식 변형에 의해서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플러스 3AB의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2 루트 2의 세제곱, 2 루트 2의 세제곱 이니까 이거 제곱한 게 8이죠. 그러니까 16 루트 2, 그 다음에 플러스 3 곱하기 2 곱하기 2 루트 2. 그래서 16 루트 2 플러스 12 루트 2, 정답은 28 루트 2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자, 간단한 곱셈 공식 변형 문제였네요. 정리해 주시고요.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5번입니다. x 더하기 y가 1이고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이 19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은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 d x 더하기 y의 세제곱 마이너스 3xy의 x 더하기 y가 되는 거니까 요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이 19라고 주어져 있고요. 자, 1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xy 곱하기 1, 그러니까 3xy 이렇게 되겠죠. 그럼 3xy는 마이너스 18이 되겠고 xy는 마이너스 6이다. 자, 이렇게 나오겠고요. 자, 두 번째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2xy 되는 거죠. 그래서 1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6이니까 플러스 12 해서 13. 자, 이렇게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x 4제곱 더하기 y 4제곱. 자, 요거는 이제 x제곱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2x제곱 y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거 2번에서 구했습니다. 13의 제곱 169. 그 다음에 x제곱 y제곱은 저 1번 제곱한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 곱하기 36. 그래서 마이너스 36에다 2 곱하면은 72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7, 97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는 이젠 x5제곱 더하기 y5제곱인데, 자, x5제곱 더하기 y5제곱을 구하려면은 우리는 x 더하기 x제곱 y제곱에다가 x세제곱 y세제곱을 곱해주면은, 자, 이거 전개해 볼게요. 그러면은 x5제곱, x제곱, y세제곱, 그 다음에 x세제곱, y제곱, 플러스 y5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요 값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항을 해주면은 x5제곱 더하기 y5제곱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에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 그 다음에 요거 이항해서 부호 바뀌죠. 마이너스 x제곱 y세제곱 마이너스 x세제곱 y제곱인데 마이너스 x제곱 y제곱으로 묶어주면은 x 더하기 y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13이었고요. 그 다음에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이 97 마이너스 36 곱하기 1 여기까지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13 곱하기 요거는 4제곱이죠. 큰일 날 뻔했습니다. 요거 97 아니고요. x세제곱 y세제곱은 19가 되는 거죠. 그래서 13 곱하기 19 해주면은 3, 9, 27. 그래서 117, 3, 1, 247. 247 빼기 36. 그래서 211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211. 그래서 네 번째는 211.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 이러한 형식으로 하면은 x7제곱 더하기 y7제곱도 충분히 가능하게 구할 수가 있겠죠. 똑같은 방법으로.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우리 다음 문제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6번입니다. A 더하기 B가 4고요. A 곱하기 B가 3, X 더하기 Y가 마이너스 3, XY가 1이다. M이 AX 플러스 BY고 N이 BX 플러스 AY일 때 M세제곱 더하기 N세제곱. 자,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러면은 M세제곱 더하기 N세제곱은 m 더하기 n의 세제곱 마이너스 3mn의 m 더하기 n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먼저 m 더하기 n하고 m 곱하기 n을 구할 거예요. 더해주면은 ax 더하기 by, bx 더하기 ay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인수분해를 좀 이용할게요. x로 묶어주면 a 더하기 b, 그 다음에 이렇게 y로 묶어주면은 a 더하기 b가 되고요. 자, 공통인수 있죠? 그래서 a 더하기 b로 묶어주면은 x 더하기 y가 돼서 자, 요 두 개의 값을 곱해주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2 이렇게 나왔고요. 자, mn은 곱해주는 거죠. Ax 더하기 by, 그 다음에 bx 더하기 ay. 자, 그러면은 ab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a제곱 xy, 그 다음에 b제곱 xy, 그 다음에 ab의 y제곱. 자, 여기까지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거 ab로 묶어놔주면요. Ab로 묶으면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그 다음에 여기서 xy로 묶어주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자, 이렇게 되는 게 되겠죠? 그러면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2xy, 그 다음에 xy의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2ab. 자, 여기까지 되겠고요. 자, 넣어주면은 3 곱하기 마이너스 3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xy가 1, a 더하기 b가 4, 4의 제곱, ab가 3, 마이너스 6. 그러니까 21 더하기 10 해서 31, 이렇게 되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넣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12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31 곱하기 마이너스 12. 자, 우선은 요거 그냥 계산해줘도 될 것 같고요. 마이너스 12로 묶어줄게요. 마이너스 12로. 그러면은 마이너스 12의 제곱이니까 144, 마이너스 93 여기까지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12에 자, 빼주면은 51 요렇게 되나요? 곱하기 51. 자, 그러면은 51 곱하기 12, 2, 2, 50, 1, 5 해서 612. 그래서 마이너스 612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다음 문제 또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자, 1-17번입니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자, 첫 번째 AB가 4고요. 그 다음에 자, 요거 곱한 값이 5일 때, 자, 요거의 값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AB는 4라고 되어 있고요. 자, 이거 전개해 볼 거예요. 그러면은 4AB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B 플러스 1은 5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럼 4 넣어주면은 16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B 플러스 1은 5가 되기 때문에 2A 플러스 2B는 12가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A 더하기 B는 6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 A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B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인데 여기 플러스 AB가 있으니까 여기까지 되겠고요. 자, 6의 제곱 마이너스 4 해서 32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2xy가 2x 더하기 y가 7, xy가 3일 때, 자, 요거의 값을 구하시오. 자, 그럼 2x 마이너스 y의 제곱은 2x 더하기 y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곱하기 앞에 거 뒤에 거, 그러면은 8xy 여기까지 되는 게 되겠죠. 그래서 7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8에 24, 25가 되겠네요. 따라서 2x 마이너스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5. 자, 어느 값이 큰지 모르기 때문에 둘 다 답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정답은 플러스 마이너스 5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자, 혹시나 해서 한 번 더 써줄게요. 자, 여기 2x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2x 곱하기 4, 4 곱하기 2x 곱하기 y 이렇게 되는 거죠. 곱셈공식 변형을 써준 겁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8번입니다. 자, 우리가 싫어하는 이제 도형이 이제 같이 나온 문제가 되는 거죠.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8cm인 4분원 OAB의 둘레 및 내부의 넓이가 18제곱센티미터인 직사각형 OCDE가 있다. 이때 세 선분 AC, CE, EB의 길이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우선 요 길이를 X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요 길이를 Y라고 해줘야지. 자, 요 넓이를 표현할 수가 있겠죠. XY가 18이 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문제에서 직사각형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직사각형은 우리가 중학교 때 배운 것처럼 대각선의 길이가 같습니다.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그러니까 CE의 길이는 여기 있는 OD의 길이와 같아요. 근데 OD의 길이는 반지름의 길이가 8이라고 했기 때문에 OD가 8이 되고 CE도 8이 된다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제 CA는 반지름 빼기 X, 그 다음에 BE는 반지름 빼기 Y 이렇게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AC 더하기 CE 더하기 EB는 AC가 8-X, 그 다음에 CE가 OD랑 같은 반지름의 길이 8이다 라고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BEB, EB가 8-Y. 그래서 24-x-y의 값을 구해야 되는 거고요. 지금 요 값이 나온 거죠. 그런데 숨어있는 조건 하나가 더 있죠. 바로 직사각형. 자, 여기 90도라는 게 나와 있는 거죠. 여기가 8이고 여기가 y고요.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8의 제곱. 요 식이 하나가 더 숨어가 있었네요. 자, 그러면은 곱셈공식 변형에 의해서 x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2xy를 해주면, 자, 요 값이 이제 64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xy가 18이니까 마이너스 36, 넘어가면 플러스 36이 되는 거죠. 그래서 x 더하기 y의 제곱은 100이다. X 더하기 y는 플러스 마이너스 10이 될 건데, x하고 y하고 둘 다 길이에요. 길이기 때문에 양수가 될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x 더하기 y는 마이너스 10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24 마이너스 10이 되는 거니까 정답은 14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뭐 단위 쓰시려면은 14cm 써주시면 되겠죠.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우리 다음 문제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19번입니다. 대각선의 길이가 14cm이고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 88cm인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직육면체는 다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직육면체 이렇게 생긴 입체도형이죠. 이렇게 생긴 입체도형. 자, 이때 대각선의 길이, 대각선이 어디냐고 하면은 요 부분, 요 부분하고 연결되어 있는 게 대각선입니다. 마찬가지로 다른 대각선도 있겠죠. 다른 대각선도 있는데, 자, 이렇게 표시할게요. 그 다음에 직육면체이기 때문에, 자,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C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 88이다. 그러면은 요 A가 이렇게 보기에 4개 있죠? 4개. A가 4개 있고요. 요 B도 4개가 있습니다. B도 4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C도 4개가 있는 거죠. C도 요렇게 4개가 있어요. 자, 요 길이가 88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22다. 자, 요 조건 하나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각선. 대각선은 자, 여기가 이제 이렇게 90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 대각선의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루트 씌운 거. 그 다음에 여기가 C인데 여기가 또 수직이죠. 그래서 이 대각선의 길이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의 루트를 씌운 요러한 형태가 되겠고, 요 길이가 이제 14. 따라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196, 이렇게 두 번째 조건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직육면체 겉넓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겉에 있는 넓이는 자, 밑에 있는 이 AB가 아래 위 두 개 있죠. AB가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넓이 BC가 오른쪽 왼쪽에 두 개가 있어요. 오른쪽 왼쪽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요 CA 앞에 있는 넓이가 앞에 뒤에 두 개 있는 거죠. 자, 요 부분이 직육면체 겉넓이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 우리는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를 찾아야 돼요. 이 조건에서. 자, 그러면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2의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이렇게 될 것이고요. 자, 196은 그 다음에 22의 제곱, 22의 제곱을 해주면 4444, 484, 484 마이너스 2에 AB 더하기 BC 더하기 CA. 그래서 2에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는 자, 2항하고 2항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8, 8, 2, 288. 따라서 요 부분을 한꺼번에 다 구하게 됐네요. 겉넓이는 288. 단위는 이제 넓이니까 제곱센티미터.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요렇게 해서 우리 연습문제 1단원 1-19번까지 한번 풀어봤습니다. 자, 이거 다시 한번 풀어보시고요. 조금 어렵게 느낄 만한 문제도 조금 있었습니다. 자, 요 정도까지 하시고, 자, 시간이 되신다면은 센도 같이 한번 풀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정석의 문제는 조금 어렵기도 하고, 그 다음에 문제 양이 적죠. 그러니까 센이나 RPM 같은 문제에 단원에 맞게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다음 영상에는 이제 2단원 같이 한번 또 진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